자, 삼 점 삼 원의 방정식에 대한 우리 중단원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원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하였죠. 자, 중심이 이 마이너스 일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삼인 원. 그래서 x 빼기 중심의 x좌표의 x 빼기 어, 지우개. 자, x 빼기 중심의 x좌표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중심의 y좌표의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 그래서 루트 삼의 제곱은 결국 삼이므로 삼으로 써주면 되겠죠. 자, 두 점 마이너스 일, 이, 칠, 사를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 자, 중점이고 원의 중심이 되므로 그 좌표는 좌표의 합을 이로 나눈 삼, 삼이 되겠죠. 반지름 R은 루트 자, 삼, 삼으로부터 칠, 사까지의 거리로 반지름을 잴 수 있습니다. 그래서 x좌표 차이의 제곱 더하기 y좌표 차이의 제곱하면 루트 십칠이 되겠죠. 따라서 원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x좌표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y좌표의 제곱이 루트 십칠의 제곱이 된다는 것. 자, 여기서 루트 십칠의 제곱은 십칠이니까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자, 세 점을 지나는 원을 구하라 하였습니다. 자, 세 점을 지나는 원을 구하기 위해서는 연립 방정식을 풀어야 되겠죠. 자, 이때 쓰는 원의 어, 방정식 형태가 x제곱 더하기 어, y의 제곱 더하기 large ax 더하기 large 어, by 더하기 large c는 영이 되니 여기에 영, 영, 이, 영, 삼, 일을 차례대로 넣어보면 자, c는 영이라는 첫 번째 식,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c는 영이라는 두 번째 식, 십 더하기 삼에이 더하기 b 더하기 c는 영이라는 세 번째 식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C가 영이므로 자, 두 번째 식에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c가 영이고 a가 마이너스 이니까 세 번째 식에서 b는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를 통틀어 적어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와이는 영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원의 중심과 반지름의 길이를 각각 구하여라 했죠. 자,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구하기 위해 완전 제곱식 형태로 바꿔보면 y 더하기 삼의 제곱은 자, 삼에 사를 완전 제곱으로 만들기 위해 사, 육와이가 완전 제곱이 되기 위해 구, 그래서 다 더해보면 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이쪽은 십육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원의 중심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며 반지름은 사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완전제곱식으로 넘어가는 과정은 선생님 생략했지만 우리 학습지에서 연습 문제로 많이 풀어봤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원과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실수 k값의 범위를 정하여라. 선생님은 이것을 음, 판별식을 통해서 풀어볼게요. 자, 대입을 하고 전개를 해보겠습니다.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k의 제곱은 구에서 정리를 하면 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구는 영이 되므로, 자, 판별식 d를 구해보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c가 되어서 이것이 어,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제곱 더하기 칠십이, 즉 마이너스 사 케이제곱 더하기 칠십이가 됩니다. 이것이 영보다 음, 커야 하므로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하겠죠. 그래야 두 점에서 만나게 되겠죠. 따라서 케이제곱 마이너스 어, 십팔이 영보다 작다가 됩니다. 따라서 어, k 마이너스 삼 루트 이, k 플러스 삼 루트 이가 영보다 작다이므로 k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 루트 이보다는 크며 삼 루트 이보다는 작게 되겠죠. 자, 사 번 원의 점 일, 마이너스 삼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우리 접선의 방정식 공식을 생각한다면, 자, x제곱은 x 곱하기 x, y제곱은 y 곱하기 y가 돼요. 여기 있는 x와 y에 우리 한 개씩 좌표를 대입하면 되겠죠. 따라서 x 마이너스 삼 와이는 십이 됩니다. 자, 기초 문제를 마무리하고 기본 문제로 들어갈게요.